치과 재료 중 치과용 임플란트 고정체 이상 사례에 대한 표준코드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치과용 임플란트 고정체를 사용하며 발생된 이상사례 관련하여 국제조화된 이상사례 표준코드를 잘 적용할 수 있도록 학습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치과용 임플란트 고정체의 정보에 대하여 이해하고 이상사례에 대하여 분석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시된 이상사례에 대하여 표준코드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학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의료기기 정보에 대하여 사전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치과용 임플란트 고정체는 시군 치과재료에 속하는 3등급 의료기기입니다. 치과용 임플란트 고정체의 정의는 결손된 치아 수복을 위한 인공치근으로 치과 임플란트 시술에 사용되도록 설계되었으며 외과적인 시술로서 식립되어 자연 치근을 대체하는 역할, 치과 교정을 위하여 사용하는 장치입니다. 치과용 임플란트 스크류가 파절된 사례입니다. 2020년 12월 16일 56세 남성은 하악 왼쪽 제1 대구치 자리에 임플란트를 시술하였습니다. 2023년 6월 24일 2년 6개월 만에 임플란트 스크류가 파절되어 내원하였습니다. 임플란트의 파절로 인한 치조골 파괴가 진행되었습니다. 환자는 수술을 통해 파절 후 남아있는 스크류를 제거하였으며 새로운 스크류를 삽입하였습니다. 치조골 파손 부위는 인체 조직 유래 2차 가공뼈로 수복 진행하였습니다. 본 사례에 대해서 제품이 수거되어 제조업체로 전달되었습니다. 업체 조사 결과 동일한 로트에서 스크류 강도는 적합하였으나 환자의 비정상적인 악습관이 임플란트의 파절을 초래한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동일한 로트의 임플란트를 이식받은 다른 환자에서도 동일한 증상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였으나 해당 환자에서도 동일한 악습관이 발견되었습니다. 치과용 임플란트 스크류가 파절된 사례의 의료기기 문제 A코드입니다. 해당 사례는 재료가 파절된 건으로 A04 재료의 무결성 문제의 하위 코드인 A040101 파손 fracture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원인조사 유형 B코드입니다. 제조업체는 실제 기기를 회수하였고 보유한 동일한 로트의 기기를 테스트하였기 때문에 B01, B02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원인조사 소견 C에 해당하는 소견입니다. 제조업체의 조사 결과 파절 소견은 C07 기계적 문제에 해당합니다.
환자의 비정상적인 악습관인 수면 중 이갈이 증상 때문에 임플란트의 수직적인 힘이 아닌 수평적인 힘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반복적 스트레스의 결과로 C0706 확인된 스트레스 문제, 그 하위의 재료의 약화 또는 파손 코드인 C070602 피로 문제와 C070603 골절 문제 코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원인 조사 결과 D에 해당하는 결론입니다. 사용 중 기기 강도의 문제가 아니고 이갈이로 인한 스트레스가 원인이므로 D10 기기 관련 요인이 아닌 원인, 하위에 D1001 환자 상태와 관련된 이상 사례를 선택합니다. 또한 예측되었던 이상 사례라면 기기에 알려진 고유 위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건강영향 코드 2에 해당하는 임상징후 및 증상 또는 상태입니다. 뼈와 관련된 코드는 E16 근골격계입니다. 하위의 뼈 골절에 대한 코드는 E1603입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치조골 파손에 대한 코드는 없으므로 상위 코드인 E1603 뼈 골절 코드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건강영향 코드 F에 해당하는 건강 결과입니다. 환자는 수술적 중지를 하였기에 F19 하위 코드를 봅니다. 추가 수술을 하였기 때문에 F1901 추가 수술, 임플란트 교체를 진행하였기 때문에 F1905 장치 수정 또는 교체, 치조골 파손 부위의 인체 조직 유래 2차 가공뼈를 채워 넣었기 때문에 F2301 기기의 추가적 요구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성요소 G코드입니다. 기계적 구성요소로 G04 하위 코드를 찾습니다. 치과용 임플란트 고정장치이므로 G04052 하위, G0405213 스크류 나사가 해당됩니다. 정리하자면 본 사례에 적용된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습하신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